네, 안녕하세요. 유레카tv 박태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SM6 2.0 가솔린 LE 등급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. 자세한 설명에 앞서 영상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차량 외관에 이어서 전체적인 옵션 및 컨디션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차량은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, 보시면은 트렁크는 아니고 트렁크 lid랑 트렁크 안쪽 플로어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장점은 짧은 키로수답게 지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이어서 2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2열 시트 또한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전체적인 이염이나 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홀더까지 비치되어 있고요. 그러면은 보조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조석 또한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운전석 쪽이랑 전체적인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좌측으로 도어 트림 들어가고 전동접이 미러 이렇게 양쪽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운전석 정류 시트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.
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쪽 하단으로 라이트 밝기랑 이제 핸들 열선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불빛 들어와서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말씀드렸듯 약 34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기본 핸들 리모컨이랑 이쪽으로 이제 볼륨이나 이제 넘기면서 여러 가지 작동할 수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비치되어 있습니다. 차량 같은 경우에는 8.7 S링크 들어갔기 때문에 8.7 내비게이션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도 깨짐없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공조 또한 작동 잘 되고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차량 키도 이렇게 두 개 전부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. 하단부로도 트립 조정하실 수 있고 이쪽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늘 보신 SM6 내용 정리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SM6 2.0 LE 등급 차량입니다. 연식은 2016년 9월식이고 주행거리는 약 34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 단순 교환 두 개 있습니다. 트렁크 lid랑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. 네, 추가 옵션으로는 S링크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더 궁금한 사항은 저희 본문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차량 금액과 자세한 설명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